이거 할래? 이거? 이거 할래요?
소금 후추.
아, 일단 양파랑
양송이 버섯, 양파.
양파 저기 있네. 랑 양송이 버섯이랑 뭐 딸기? 양송이 버섯, 양송이 버섯. 이거. 랑 야채 사야 된다. 샐러드 야채. 아니, 낱개로는 안 파나 봐.
어, 초록색 없네, 여기.
그럼 다른 거 그냥 이거 살까? 이거.
그래?
와, 이거 봐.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약간 징그러. 징그러.
우와, 장을 봤어요.
장보기 완료.
와, 맛있는 거.
<laughs> 그만해. 여러분, 장 보고 와서 이쪽을 살짝 꾸며봤어요. 지금 보시는 우드 장식은 작년에 이마트에서 샀던 제품이고요. 화병은 모던하우스에서 샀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이는 풀 요렇게 세 가지, 이 뒤, 뒤에 여기 세 가지는 진짜 오래전에 이- 샀던 제품이라 가지고 인터넷으로 샀던 건데 엄청 오래돼가지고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이소에서 사서 꾸며봤어요. 약간 트리는 자리를 차지하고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연말 느낌만 살짝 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보이시나요? 커튼 뒤에 이렇게 달 수 있는 줄 조명을 사가지고 달아봤는데요. 제가 이거를 한 시간 반 동안 달았던 것 같아요. 이쪽 하나, 여기 반대쪽에 하나, 이렇게 총 두 개를 사가지고 달았고, 이게 달 땐 너무 힘들었는데 이거 조명을 켜서 보면은 되게 이쁘거든요. 내일 동생 부부가 와가지고 홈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어, 지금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랜드도 어, 샀어요. 가랜드는 오늘의 집에서 샀고, 아까 줄 조명도 오늘의 집에서 샀어요. 열심히 서칭해가지고 요게 제일 귀여워서 사봤습니다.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식탁보. 이거는 모던하우스에서 그릇 같이 사면서 샀고, 요게 사, 아마 아, 이게 뭐랑 같이 온 사은품이더라? 제가 너무 많이 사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요것도 사은품으로 받은 산타, 산타 풍선이에요. 이 가랜드들은 디아이와이로 하나씩 다 연결해야 되거든요. 지금 시간 남을 때 해놓을게요. 완성. 다 떨어졌잖아. 아, 나. <laughs> 아.
You're the reason they're dead. No, Annie, it wasn't him. Somebody did betray your parents, but it was somebody who until...
공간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웅이.
와, 예쁘다.
와.
<laughs> 언니 저 저거 엘리베이터 떨어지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어디 놔두노 우리? 자, 자 이거 웅이 줘야지 정아.
예쁘다. 사진 찍자.
나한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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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찍자고 머리 빗어.
어, 뭐야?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쿠키.
어, 좋아 좋아.
오늘 메뉴 뭔데 누나 저녁?
올라왔잖아.
샵스테이크?
언니 장 봤어요?
어, 어제.
대박.
신.
뭘 이렇게 뒤져?
뭐 없나 싶어갖고.
배고파?
아니. 아, 에, 에이. 이거 뭐 어떻게? 고정 안 하네.
잘 녹았어?
응. 근데 다는 안 녹았는데.
어디 갔노?
응?
여기.
여기. 어? 전자레인지 그 밑에 있어.
소금 후추. 이거 그거 좀 불 좀 올려 그러면.
이거 아니? 따주면 안 돼요? 오.
구. 초 한 개 안 해도 돼?
아니다, 아니다.
초 안 해도 돼?
응. 이거 세워가지고 찍어. 귀여워. 고르세요. 저 자기 안경. 단지 단지.
올케 등장. <laughs> 올케 등장.
너무 귀엽다. 얘 치명적이야. 아. 얘도 찍어주면 안 돼?
Why I came to
잠시 후 도봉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약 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지금 다 이제부터 다 뛰어간다 지금. 미쳤다.
줄 선 거야?
그래.
할 수 있어?
그건 모르겠다. 이따 가봐라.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야,
이게요, 이제. 이요? 여기서, 여기서 제 앞.
어, 응.
백십육 번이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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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육 번?
차차차.
오빠, 이거 오빠 거다. 난 이거.
아,
뭐 시켰어요, 언니?
나 루이보스티인가?
루이보스.
따뜻한 거 시켰어.
흑당?
나 밀크티.
밀크티.
흑당 밀크티?
그냥 밀크티 라떼.
근데 아 근데 우려서 나 우려 우려서 나와서 그냥 그
먹어봐요.
음, 커피도 괜찮다.
음, 꽃향기 난다.
아니, 커피도 안 쓰고 맛있다.
어, 맛있대.
그 그거 좋은 거 아이가 이거?
얼그레이.
몰라.
아, 원래 디더블유지?
디더블유, 더블유씨인가 뭐 거기도 유명하잖아요, 홍차.
G인가 D인가 뭐? 디더블유씨인가? 아니 그 그래 이게
전부 치즈, 치즈.
아
치즈바 햄밥.
다른 맛이 뭐 너네 먹고 싶은 걸로 해.
그다음에 고구마.
맛있겠다. 와.
먹어봅시다. 먹어보세요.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나 요즘에 잘 먹어. 음, 크림도 요즘 좋아해.
아, 그냥.
이 토마토가 추가가 됐어.
아,
이제 옛날에는 토마토 너무 물맛이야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괜찮아.
옮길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참기름 냄새 나.
맛있네.
음, 맛있다.
하이.
와, 꺼내봐.
얘들아 먹어봐.
이거 먼저 오리지널 먼저 먹어볼게요. 가운데 치즈 늘어나는 것 봐.
그니까.
우와. 남은 포장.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어땠어? 맛있었지?
관광시켜줬네 또 내가.
그러니까.
이 밑에 캠핑장 있다 얘가 여기에.
맞아 맞아.
야, 무섭겠다 이거.
근데 이게 무섭다 생각하니까 무서운 것 같긴 해.
간다 간다.
이 밑에.
아, 예쁘다.
오, 캠핑장.
캠핑 진짜 좋다. 오포대교잖아 이거 오포대교.
와.
근데 무섭긴 하겠다. 무서운 사람은.
무섭긴 무섭긴 무섭다.
어.
무서워요 언니?
응.
여기 고소공포증 있다 이거.